아, 저희 그리움은 그리운 우리의 소리를 표현하며 우리 소리, 음을 그린다는 의미로 창단된 팀입니다.
소리를 그린다. 정말 근사하다. 서로 다른 개성만큼이나 각기 다른 소리를 구사하며 우리 국악 알림이로서의 여정을 시작한 그리음. 국악인으로 살아가는 그녀들의 하루를 따라가 본다.
매일이요? 에이, 매일은 아니고요, 솔직히. 그냥 연습은 자주 하려고 노력은 하고요. 지금은 공연 준비 중이거든요. 그래서 공연을 있을 때는 매일 만나서 연습을 하려고 자주 만나는 편이에요.
지란지교라 했던가. 지초와 난초처럼 향기롭고 맑은 사빔. 나를 알고 내 소리를 아는 동료들의 조언이야말로 보다 나은 소리를 연구하는 지름길. 소리의 연구야말로 국악인으로서 피해갈 수 없는 숙명이다. 그런데 소리를 공연하고 연구하고 이대로 국악인이 하는 일 끝?
아니요. 학생들을 가르치기도 하는데요. 제가 배울 때는 또 국악이 대중적이지는 않았었는데 요즘 들어서 교과서 안에 국악이 또 많이 생겨나고 방과 후 수업에도 국악이 차지하는 비중이 또 많이 늘어났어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후배들을 양성하는 노력도 많이 하고 있고요. 또 그것도 지키고 보존하기 위해서 또 노력하는 부분이 국악인들의 일인 것 같습니다.
아, 지금 공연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의상 체크도 하고 메이크업도 하고 또 무대 가서 리허설도 해보고 무대 점검도 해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좀 바빠요.
여기는 이태원 거리. 다채로운 체험이 기다리고 있는 지구촌 문화교류의 현장. 눈도 입도 마음도 즐거워지는 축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바로 오늘, 바로 이곳에서 그리움의 공연이 열린다 이 말씀.
둘, 셋, 화이팅! 저 울렁증이 있어요. 항상 떨어요. 떠는데 원래 좀 긴장감이 있어야 이제 더 소리가 더 잘 나온다고 생각이 들어요.
국악팀 함께한 뜨거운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소리와 소리가 만나 이뤄내는 애잔한 울림. 그야말로 찌르르 전율이 흐른다. 하늘로 솟고 땅으로 퍼지는 소리. 모두의 마음을 하나로 묶기에 충분하다.
예전에 공연을 했을 때 외국인 관객분들이 정말 많았던 공연이 있었어요. 근데 그 공연 때 어, 옆에서 누군가 통역을 해주는 건 아니었는데 그분들이 정말 저희의 소리에 웃고 박수치고 슬픈 소리도 있었는데 정말 막 슬퍼하는 표정을 짓는 걸 보면서 정말 감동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저희 공연에 몰입하는구나. 아, 우리가 남들에게 저런 걸 전해줄 수 있구나 이렇게 하면서 감동스럽고 보람스러웠던 것 같아요.
무대가 좋다. 단지 그 이유로 이제는 전부가 되어버린 그 이유만으로 숱한 가시밭길을 마다 않고 달려왔나 보다. 그렇게 그들의 소리는 동양과 서양을 이어주고 과거와 현재를 공존케 한다.
아, 잘한다.
공연 끝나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아, 시원, 시원섭섭하는데 좀 아쉽기도 하네요, 오늘은.
Well, I especially like uh, Korean traditional music and dance. So I just saw the last part. So um, they have so much emotion when they play and when they dance. So um, yeah, I, I appreciate the Korean culture.
아, 오늘 공연이요? 아, 솔직히 이런 공연이 처음인데요. 와, 가슴이 뻥 뚫리는 것 같았고 진짜 온몸이 찌릿찌릿한 게 어우, 너무 좋았습니다.